오늘 설교 제목이 조금 여러분들에게 좀 편치 않은 설교 제목이에요. 마지막 경고 이렇게 했어요. 왜 그러냐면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제 죽으셨어요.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죽으신 거예요. 이 부활을 증거하시기 위해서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기 위해서 주님은 부활을 하셨어요. 어, 그리고 어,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더불어 아침을 드시면서 말씀을 나눈 이야기. 세상 사람들은 뭐예요? 부활이 없다고 그런다. 예, 그 갈등의 문제들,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본문 말씀을 베드로 사도는 아주 더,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를 주님이 택하셨어요. 믿습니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기이한 빛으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뭐하게? 덕을 세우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다. 또 이 본문 말씀을요, 사도 바울께서는 로마서에 아주 상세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죄인 되었을 때에 그 죄를 탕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그 죄값을 치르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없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항상 갈등합니다. 근데 그것이 왜 그러냐면 그 앞에 부활의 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신앙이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거예요. 오늘 이 성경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육신적으로는 이제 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뭐라고 했어요? 마지막 경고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항상 경고의식을 가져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거는 마지막에 심판해 주러 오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우리를 봐야 되고요. 이 경고의식을 때로는 우리는 가져야 되는 거예요. 심판 그러면 괜히 두렵잖아요. 안심하세요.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부활의 신앙을 갖고 믿음을 가지면 우리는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현장은 다 전도의 현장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족 가운데서 또 불신자를 만나게 될 것이고, 또 앞으로 많은 직장에서, 학업에서, 학교에서 이렇게 또 불신자를 만나게 될 텐데, 그때의 부활의 신앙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